이 복된 시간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칠십사 면 사무엘하 팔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 교독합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호브의 아들 소바왕 하닷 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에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으니라. 아멘. 사무엘하 팔 장 전체의 말씀은 다윗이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주변 여러 나라 왕들, 여러 민족들과의 전쟁을 벌이고 승리하는 이야기, 또 그리고 그거와 더불어서 다윗이 이스라엘 왕으로서 견고하게 세워지는 그 이야기를 어, 보여주고 있죠. 오늘 이 말씀의 시작이 어떻게 시작되고 있는지를 주목해 보고 싶은데요. 일 장 처음 시작이 어떻게 나옵니까? 그 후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앞에 어떤 일이 있었고 그 후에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 연결고리가 돼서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월요일, 화요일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사무엘하 칠 장 말씀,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언약을 맺으신 장면이 이 앞에 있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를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내가 삼는다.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고 네 모든 원수를 멸하여 주겠다 말씀하신 사건이 이 앞에 사건이죠. 다윗이 다스리는 집안과 나라를 영원하게 견고하게 해주겠다, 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고 다윗이 그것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 말씀대로 행해 주시기를 간구했던 내용이 이 바로 앞에 있었던 사건 이야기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이게 월요일, 화요일 엊그제 계속 살펴봤던 말씀이잖아요. 이것이 바로 앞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이 일 후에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정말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이루어 가시는 것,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그 말씀대로 다윗을, 이스라엘을 이기게 하시는 것이 이렇다라는 것을 이 팔 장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여러 전쟁들 가운데 승리하는 것, 이스라엘 나라가 왕성하게 커가는 것, 다윗이 잘나서라기보다 이스라엘 군대가 이제는 조직이 완비되었다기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지금 이기게 하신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와 같은 승리의 은혜, 하나님 역사하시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언약의 말씀, 또 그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는 간절한 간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또 여러분 자녀들에게, 여러분 가정 가운데 주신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정말로 그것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소망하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고 다윗이 그것을 믿음으로 붙잡고 그것이 그 현장 가운데 이루어지는 오늘 이 말씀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하신 하나님을 오늘도 내가 신뢰하고 붙들기 때문에 내 삶 가운데 이렇게도 역사하시는, 내 삶 가운데도 이렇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동일하게 경험할 수 있기를, 또 이것을 붙잡고 기도하는 오늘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물리치는 민족들을 한번 볼까요? 가장 먼저 일 절에는 블레셋이 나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 남서쪽에 위치해 있었고 성경 곳곳에 많이 등장합니다. 다윗이 이전에도 블레셋과 많은 전쟁을 벌였었고 사울 왕이 죽음을 맞게 된 그 적이 블레셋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신 것, 이기게 하실 것을 믿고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칩니다. 항복을 받아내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았다. 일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 관주를 한번 보시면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모성의 굴레라고 메덱 암마를 설명합니다. 여기 모성은 모체가 되는 성을 의미합니다. 그 블레셋의 가장 중심이 되는 성, 캐슬입니다. 블레셋은 여러 나라, 여러 도시들이 연합한 그러한 나라였는데 모성이 되는 그 중심되는 도시가 있고 주변 여러 성들이 굴레를 이루듯이 형성해서 이렇게 연합된 민족, 나라, 힘을 형성했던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모성의 굴레 메덱 암마를 쳤다, 빼앗았다, 정복했다라는 것은 그 중심되는 도시를 쳐서 그 굴레되는 여러 민족들을 다 이기게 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역대상 십팔 장 일 절 보면은 그 모성이 어디인지 나타납니다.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았다. 그럼 모성이 어디를 가리키는 걸까요? 가드죠. 가드와 그 동네, 모성이 되는 연합해서 굴레를 이루고 있는 블레셋을 쳤다. 남서쪽에 위치했던 이곳을 승리했다. 다윗이 다음으로 정복한 곳은 모압입니다. 모압은 이스라엘 동쪽입니다. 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다윗이 모압을 쳐서 정복합니다. 서쪽을 정복하고 동쪽도 이기게 하신다. 여기에서 또 특이한 점이 있는데 사람들을 줄로 키를 재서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렸다. 전쟁에서 이기고 죽이고 살육하는 장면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잔인하게 느껴질 수 있고 어떤 성경학자는 다윗이 잔인하게 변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해석하기도 하는데 꼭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전쟁의 역사들을 생각하면 이 죽이고 살리는 것들은 연속해서 나올 수 있죠. 여기도 관주가 나옵니다. 관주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삼분의 이는 죽이고 삼분의 일은 살렸다. 두 줄 길이에 장성하고 군인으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죽이고 한 줄 길이에 연약한 아직 장성하지 못한 자녀들은 살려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전멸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라기보다 그 속에서도 사람을 살리고 있는 장면으로 이해하는 게 더 옳은 해석일 것입니다. 또 다른 면에서도 다윗은 일반적인 전쟁을 일으키고 있는 사람들과 다른 행동을 보이고 있는데 전쟁에서 이겨서 취하게 된 전리품을 어떻게 취하는지 삼 절 사 절 볼까요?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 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다. 소바왕 하닷 에셀을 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갑니다. 이곳은 이스라엘의 북쪽입니다. 지금 이것이, 이것도 다 의미가 있어요. 서쪽을 정복하게 하고 동쪽을 정복하게 하고 북쪽도 확장하게 만드는, 하나님이 더 크게 만들고 확장해 가게 만드는, 이곳에서도 다윗이 승리하여 엄청난 전리품을 취하게 되는데 특이한 점은 병거 중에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나머지 병거의 말들은 그 발의 힘줄을 끊어버렸다. 역시 병행 본문인 역대상 십팔 장 사 절 보면 그 나머지 병거가 어느 정도인지 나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천 대와 기병 칠천 명과 보병 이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백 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여기는 정확하게 나오죠. 병거 천 대를 빼앗았고 그 중에 백 대만 남겼다. 나머지 병거의 말, 구백 대의 병거의 말들을 힘을 못 쓰도록 그 말의 힘줄, 발 힘줄을 끊어서 병거의 역할을 못하게 했다. 병거 천 대를 다 자기 것으로 소유하고 자기 군대로 만들었으면 더 강력해지지 않았을까요? 사람들 다 죽이고 했으면은 더 파워 있게 힘을 쓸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다윗은 왜 조금 다르게 행동하는 것입니까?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율법대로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에 보면은 백성들이 왕을 요구할 때에 이스라엘 왕은 이래야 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 이하의 말씀 보면 되는데 제가 십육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라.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의 왕은 병마를 많이 두어서 그 힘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병마가 많이 있으면 좋지요. 힘이 되지요. 분명한 힘입니다. 근데 그 힘을 의지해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왕 삼고 하나님을 힘으로 삼아서 다스리는 왕이 이 나라의 왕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 율법이었고, 그 하나님의 법대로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세워갈 때에 다윗이 그렇게 행하고자 하는 움직임입니다. 저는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신다라고 생각됩니다. 나에게 힘이 될 만한 병거, 이것 있으면 충분히 힘이 되고 안심되고 걱정 안 되는 그 무엇. 근데 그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너의 힘이 되어야 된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살아야 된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 의지하는 걸 네가 안 한다면 그 발 힘줄 끊어야 된다. 그거 신뢰하지 말도록 우리에게 요구하고 대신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여 살도록 요구하는 것이죠.
다윗은 지금 그 일들을 행하고자 움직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서남북으로 확장해 가실 때에, 승승장구하실 때에, 나를 왕으로 더 견고하게 왕위를 세워 가실 때에 어, 내가 이제 힘이 셌구나, 내가 이 정도 해도 되는구나, 내가 이 정도의 능력 있구나, 내 힘으로 이것을 자랑하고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이스라엘 진짜 왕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 하나님만 의지하겠다고 선포하는 것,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율법대로 내가 그렇게 해보겠다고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와 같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진짜 왕이시다. 하나님이 내 삶에, 내 가정에, 내 미래의 힘이시다. 내가 다른 걸 의지해서 미래가 안정됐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 보이지 않는 미래도 믿음으로 나아간다. 돈과 인맥과 스펙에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때로는 잘라버리면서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내 길 걸어가겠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삶을 경험하는 삶. 오늘 본문 육 절 하반절 보시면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이것이 전쟁의 승리의 이 팔 장의 핵심의 원인이다, 이 말씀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다윗이 이렇게 이겼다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입니다. 이 두 가지 이야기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잘 되고 잘나서 다 됐다, 승리했다, 이제 모든 적들은 끝났다, 이 나라는 튼튼하다, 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제 다윗을 세워가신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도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시는, 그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고 의지함으로 오늘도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고민하시고 믿음으로 한 발자국 내디디시는, 내가 하는 것인 양 착각하지 말고, 내가 가진 어떤 것 때문에 힘이 된다 착각하지 말고, 하나님, 이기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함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삶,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가진 힘으로 또 내가 가진 어떤 것으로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경험으로 오늘도 살아가고 승리하는 삶이 아니라 내게 은혜 주시고 내 나를 이기게 하시는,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나의 힘으로 삼고 나의 왕으로 삼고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삶 가운데 우리 가운데 주인 되어 주시고 왕이 되어 주시고 내게 약속하신 그 말씀 붙들고 믿음의 발자국 내디뎌서 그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도우시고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